안녕하세요. 왕초보 임대인 나마스테입니다. 저는 29살에 부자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직장 외에 부수입을 만들기 위해서 무작정 부동산 경매라는 걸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부동산을 모으기 시작한 거죠. 2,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결과적으로 1년 반 만에 5채를 낙찰받았고 지금은 매월 90만 원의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장 외에 부수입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느낀 점을 하나씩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경매를 처음 시작할 때 부동산을 한 채만 낙찰받으면 금방 부자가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낙찰을 받고 나니까 경제적으로 변하는 건 별로 없더라고요. 예를 들면 분식집에 갈 때 월세를 받기 전에는 통장 잔고를 생각하면서 일반 라면을 먹었다면 이제는 치즈라면을 시켜 먹어도 되겠다. 딱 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월급 외에 다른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크진 않아도 정말 작은 부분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제는 분식집보다 초밥집에 가보고 싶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저에게도 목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부수입을 500만 원까지 만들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남의 일이 아닌 진짜 제 일을 하고 싶었죠. 다음으로 목표가 생기니까 내가 부족한 게 정말 많구나 느껴졌습니다. 벽에 부딪혔다고 해야 될까요? 경매, 세금, 수리, 명도, 그 외에도 블로그, 유튜브, 편집, 목표를 세워두니까 배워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하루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책 한 권 보지 않던 제가 퇴근 후에 책을 보거나 계속 자료를 찾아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퇴근을 하면 PC방에 가거나 유튜브를 보다가 9시에 잠들기까지 했는데 참 신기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날에는 죄책감까지 들기도 하더라고요. 말이 조금 길었는데 정리하면 월급 외에 부수입을 만들면서 크진 않지만 작은 변화들을 조금씩 느꼈고 목표가 생겼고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저에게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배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덧붙이자면 분명 이렇게 살다 보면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수밖에 없을 거다, 이런 확신이 생겼습니다. 부자들을 찾고 공부할수록 그 사람들도 똑같이 끊임없이 배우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들이 부자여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다 보니까 부자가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3년 후에 회사에서 부장 차장을 꿈꾸는 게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꿈꾸기로 했습니다. 회사에서 직급을 올리는 것보다 내 인생의 레벨을 올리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영상을 처음 찍다 보니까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네요. 조금 뜬금없지만 제 좌우명은 오늘보다 발전된 내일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인다고 하죠. 제가 선택한 길이 생각보다 외롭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작으로 저와 비슷한 색깔의 외로운 분들이 언젠가 이 채널에 모여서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